생활밀착 세무토크 택스맘 김수현 세무사 반갑습니다.
세금도 수다로 세금도 제언희 세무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. 네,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개정안 그 두 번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, 지난 시간에는 이제 법인 사업자나 혹은 이제 사업자 위주로 중요한 이슈들을 다뤄봤는데요. 이번엔 이제 사업자가 아니신 분들도 혹은 사업자이신 분들도 좀 공통적으로 눈여겨볼 만한 내용들을 한번 준비해봤어요.
음, 음, 음. 네.
일단 첫 번째는 신용카드 등 소득공제 기본 한도가 자녀가 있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한도가 상향 조정이 됐어요.
오,
기존에 있던 현행 규정은 자녀 유무랑은 관계가 없었단 말이에요.
음, 음,
그냥 총급여 7천만 원 초과인지 이하인지만 가지고 이제 기본 한도가 설정이 됐다면, 이제는 이제 총급여액이 7천만 원 이하인 분들은 자녀 수 한도를 50만 원을 더 부여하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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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다만 이제 자녀가 셋, 넷이라고 해서 무조건 반영하는 건 아니고 이제 최대 연간 한도 100만 원까지를 한도로 해서.
음, 음, 두 명까지만 가능하신 거군요.
맞아요. 네.
예.
7천만 원 초과하시는 분들은 자녀 1인당 25만 원을 공제 한도로 이제 추가 부여받는다.
음, 음, 음,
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녀 보육수당이라는 게 확대가 됐는데요.
음, 음,
기존에 이제 근로자가 지급하는 급여 중에서 6세 이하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매월 20만 원까지 자녀 보육수당이라고 해서 비과세 적용을 받을 수 있는 급여 항목이 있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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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근데 이게 무조건 그냥 근로자 수 1인당 월 20만 원이 한도였는데 이게 자녀 1인당 20만 원으로 한도가 바뀌었어요.
음, 음, 오, 오,
그런데 이제 제가 보니까 지금으로서는 이게 한도가 따로 없어요.
음,
만약에 6세 이하 자녀가 3명이다 하면 3 곱하기 20 해서 60만 원 받는 거예요, 적용이.
음, 음,
네.
음, 네네.
그래서 이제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범위가 좀 커졌다, 근로자 입장에서는.
아, 비과세를 받게 되면 근로소득세도 당연히 감소하는 것은 건보료도 감소를 하기 때문에.
맞아요. 맞아요. 4대 보험도 부담이 좀 덜어지실 거고 해서 여러 가지 혜택이 있으실 거다.
음, 음,
그 다음에 또 세 번째로는 초등 저학년들 교육비세 공제 부분에서 예체능 학원비가 이제 범위에 포함이 되었어요.
예, 예. 음, 음. 원래는 안 됐었나요?
맞아요.
음,
원래는 기존의 초중 고등학생들은 주로 이제 학교 직접적으로 납부하는 비용이나 교복 구입비, 급식비, 체험활동비 이런 것들이 됐었는데, 사실 사교육들은 초등학생 이상의 자녀분들은 교육비 세액공제 대상에서 제외됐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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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, 예, 예.
사교육은 이제 아동들 대상으로만 가능했었는데 교육비 세액공제가 초등 1, 2학년까지는 예체능 항목에 대해서 학교에 이제 교육비 지출하는 것과 동일하게끔 적용을 해준다만 이것도 한도는 기존이랑 똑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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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기존에도 1인당 자녀마다 연간 한도가 300만 원이었는데 이 한도 범위 내에서 예체능 학원비 지출하시는 것도 이제 교육비 세액공제 혜택을 보실 수 있다.
네네. 초중고에. 예. 음, 음, 음.
이게 저학년들은 이제 돌봄비가 좀 들잖아요.
네네. 예, 예.
그런 측면에서 좀 확대를 해준 것 같아요.
네. 영어 교육이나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좀 많은 걸로는 알고 있는데, 예, 이 부분은 좀 제외가 되고, 예체능 학원비만.
맞아요. 그거는 맞아요. 그래서 예체능, 네.
예.
그리고 또 그 다음에 교육비 세액공제 그 범위 확대 중에 대학생 자녀가 예전에는 알바를 해서 만약에 연간 소득 금액이 100만 원 이상이 잡히면 사실 부양가족으로 볼 수도 없고 이 자녀가 이로 지출한 교육비 세액공제를 부모님이 받으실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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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이제 이 자녀 소득 금액이 잡히더라도 자녀에게 이제 지출한 대학 등록금도 교육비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 있게끔.
네네네. 우리 신고할 때 보면은 그러잖아요. 대학교 등록금 냈어요.
네.
그래서 그럼 세액공제 받으셔야겠네요. 근데 자녀분이 소득이 있으신가요? 그러면은 근데 그거를 또 모를 수도 있어요.
알바했어요 하면은 알바, 네.
그러니까 알바를 한 거 같은데 소득이 신고됐는지 안 모르겠어요.
맞아요. 덜 명확해요.
그래서 세액공제를 못 받으시는 분들도 있어.
좀 애매한 부분이 있었는데. 근데 이게 진짜 형편이 어려워서 알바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만약에 이 자녀에 대한 교육비도 부모님이 지출한 걸 공제 못 받는다 하면 조금 억울한 측면이 있는 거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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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대학생 자녀의 소득 요건 부분을 이제 고려하지 않게 되었다.
음, 그쵸, 그쵸.
개정으로 인해서 현실 반영을 해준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.
네, 네, 좋은 것 같아요.
네.
네.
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사실 지금까지 말한 항목들 중에서는 초등 저학년 자녀 예체능 교육비 이 부분이랑 대학생 자녀의 그 알바비 소득 요건 검토하지 않는다는 이 부분이 조금 혜택이 좀 크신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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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죠. 이제 저희도 아이들을 키우는 입장에서는 조금 현실화된 어떤 이제 제도들 매우 반갑습니다.
맞아요. 네, 제도인 것 같다. 네, 그렇습니다.
예.
그리고 요거 외에 이제 기타 이제 또 내용들 추가적으로 보면 월세세액공제가 기존에는 세대주만 받을 수 있었어요.
음. 오, 따로 살면 어떡해요?
이게 안 돼요.
안 돼요?
그리고 무주택인 세대주 혹은 세대주가 안 받았으면 세대원이 받을 수 있었는데 요즘 생각보다 맞벌이 부부들이 좀 많아지면서 맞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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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원거리에 이제 살면서 주말 부부 하시는 분들 많죠?
맞아요.
네.
그러면은 이제 개정으로 인해서 맞벌이 부부들 각자가 이제 월세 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는 거예요.
음. 음.
둘 다 무주택이면 각자 각자 월세를 납부하고 있으면 둘 다 월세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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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다만 한도는 두 분 합쳐서 1,000만 원이다, 연간.
다만, 네, 네, 네. 아, 천만, 네.
네, 요 주의해 주셔야 된다.
음, 음,
하지만 요것도 그 기러기 부부들, 주말 부부들은 사실 어느 한쪽이 월세를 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.
그쵸, 그쵸, 그쵸.
최소한 한 집 이상은. 요것도 약간 현실화된 부분이 있다.
근데 요거를 월세세액공제를 각각 허용을 하는데 부부 합산 한도를 국세청에서 <laughs> 어떻게 sorting을 할 수 있을까 좀 스럽긴 하네요.
네. 네. 맞아요. 이게 좀, 이거, 저희가 맨날 물어봐야 돼요.
예.
그러면 배우자분도 월세 세액공제 받으시나요?
예. 어, <laughs> 그러니까,
네, 월세 얼마 지출하셨어요? 요거를 검토를 해야 되는 이런 부분이 있죠.
예. 이게 사후적으로는 오히려 이것 때문에 뭐 수정신고나 가산세가 더 늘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.
가족은? 맞아요. 이거, 네, 이거 맞아요. 그다음에 또 세 자녀 이상인 이제 다둥이네 집들은 사실 국민평수 85제곱미터 이하는 조금 좁을 수 있단 말이에요.
국평, 예. 음, 음,
근데 만약에 이런 임차하고 있는 집에 월세를 내고 있는 이제 다둥이네 집들은 예외적으로 85제곱미터가 아니고 100제곱미터 이하인 집을 임차할 때도 월세세액공제 적용이 가.
음, 음. 네, 저 주변에도 아들 셋이 있는데 85제곱미터도 조금 많이 좁아 보여가지고 네, 이것도 좀 긍정적인 변화라고 보입니다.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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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볼 수 있어요. 네, 맞아요. 네. 그래서 이제 다둥이 애국자들은 좀 넓은 집 살아라.
음, 음.
넓은 집 임차해도 월세 세액 공제해줄게. 약간 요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.
네네, 네. 네.
그 다음에 고향사랑 기부금 세액공제가 좀 확대됐어요. 그래서 기존에는 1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이제 110분의 100만큼 세액공제 해줬던 거, 요거는 동일한데 이제 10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기존에는 그냥 퍼센트만 세액공제를 해줬다면 지금은 이제 10만 원 초과 20만 원 이하분에 대해서는 40%, 그리고 20만 원 초과 2천만 원까지 15% 세율을 적용을 해줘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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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이제 기부금 저희 자료 받을 때 보면 사실 고향사랑 기부금이 있긴 있는데 보통 다 10만 원까지만 <laughs> 하시거든요.
음. 그쵸, 그쵸, 그쵸.
네, 세액공제가 10만 원까지가 파워풀 하니까 고향사랑 기부금도 좀 기부하시는 분들이 좀 늘지 않을까, 20만 원까지 좀.
예, 예, 예. 네네네.
네, 그리고 지역사랑 상품권 이제 결제하신 접대비 또 송금 범위가 확대가 됩니다.
음, 음, 음,
그래서 기존에도 원래 전통시장 지출액에 대한 기부금이 추가 한도를 적용해주는 게 있었어요.
어, 음, 음. 네네네.
근데 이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이제 접대비 지출하면은 기존에 있었던 이 전통시장 지출액으로 보는 거예요.
음, 음,
포함해서. 그러면서 이 지출액에 대해서 추가 한도를 20%를 더 부여를 해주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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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이거는 이제 지역경제, 소상공인 매출 증대 뭐 요런 측면의 제도로 보여지고요.
음. 네네네. 음. 일단은 요 규정들 자체가 뭐 완전 지금 국회에서 의결된 것도 아니고 9월 달에 국회에 들어가서 요거에 대한 논의를 거치고 사회적 합의를 거치고 그 다음에 얘가 실행이 돼야 되는 거여서 얼마든지 바뀔 수 있어요.
맞아요. 네.
그동안의 경험으로 <laughs> 비춰봤을 때 완전 새롭게 바뀌거나 아예 안 된 것도 되게 많기 때문에 요거는
<laughs> 그래, 맞아요. 맞아요. 그래서 명리 시행이 돼야, 정식으로 발표가 돼야 이제 적용이 되는 거다. 지금까지의 내용은 아, 이렇게 개정이 될 수 있겠구나 하고 참고하시는데 네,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리고 좀,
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
안녕.
안녕!